그 향기가 고맙다. 이혜정. 살아오면서 스쳐간 수많은 인연들, 아팠던 인연은 아픈 대로, 기뻤던 인연은 기쁜 대로, 모두가 다 소중하고 고맙다. 물살이 세찬 강물 속의 돌멩이가 더 윤이 나고 둥글듯이 거친 삶의 파도를 온몸으로 맞아본 사람은 늘 마음속에 지친 누군가 앉아 쉴 수 있는 편안한 의자를 준비할 줄 안다. 고삼 차 맛 같은 쓰디쓴 추억도, 넝쿨장미향 같은 달콤한 추억도 내 안에서 걸러지고 숙성되어 나만의 향기가 된다. 누군가 아파할 때 그 향기로 나누어 위로하고, 누군가 기뻐할 때 그 향기로 나누어 기쁨을 더할 수 있으리라. 삶의 길에 던져지는 세월의 자갈수가 늘어갈수록 무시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마음, 나를 아프게 했던 인연도, 나를 웃음 짓게 했던 인연도 내가 내 이름의 향기로 꽃피울 수 있게 해준 참 고마운 향기의 원천들이다. 고맙소 늘 사랑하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께 바치는 시입니다.